당신 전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 명탐정 장난감 황제. 안녕하세요, 명탐정 장난감 황제예요. 오늘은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공룡합체 쥬라식킹, 공룡합체 브라키오엠페러, 공룡합체 큐브암모나이트 최초 파는 사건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사건적으로 go go. 자, 제가 얼마 전에 어, 리뷰했었던 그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의 한국 버전이죠. 한국 버전 공룡합체, 한국에서 파는 공룡 합체가 신제품이 어, 마트에 나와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그 사건이에요. 자, 보면요, 이건 봤던 거 지나가고, 어, 여기 있다. 큐브암모나이트 이만 천구백 원. 자, 보면 이게 뭐가 다르냐면은 다른 건 동물 합체잖아요. 이거는 공룡 합체죠. 그래서 한국판 공룡 합체라서 달라요. 자, 뭐가 다른가 볼까요? 자, 일단은 큐브암모나이트 기존에 없었던 거죠. 암모나이트니까, 아, 여기가 원래 암모나이트가 동그란데 이거는 네모나게 했네요. 네모나게 했고 껍데기 안에 오징어 같은 이런 게 들어있는 거죠. 이게 암모나이트인데 옛날, 오랜 옛날 바다에 살았던 그런, 음, 뭐라 할까요? 오징어는 오징어를 해야 되나? 조개를 해야 되나? 오징어에 가깝겠죠? 자, 여기, 어, 애니멀 모드에서 큐브 모드로 변신할 수 있고요. 이렇게 나중에 디엑스 타이탄 킹에 장착할 수 있대요. 어, 큐브, 디엑스 큐브암모나이트 외에는 다 별매입니다. 자, 공룡합체 큐브암모나이트. 자, 보니까 공룡합체 큐브 암모나이트는 큐브가 암모나이트를 변신하는데요. 다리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대요. 그리고 큐브 암모나이트랑 큐브 폴드 이글, 큐브 그램퍼스, 큐브 래빗, 이렇게 큐브 암모나이트는 이거고 나머지 세 개는 따로 사야죠. 여기 세 개가 그 뭐였지? 타이탄 킹, 타이탄 킹인데 그걸 합체하면은 타이탄 킹 암모나이트가 된대요. 다리가 회전한다는데 한마디로 큐브 옥토퍼스를 색깔 바꾸고 조금 모양 바꾼 거예요. 근데 모양이 많이 바뀌었죠? 그리고 이렇게 다양하지 다양한 그 애니메 큐브가 있다는 거고요. 시리즈를 모아보란 거고요. 큐브암모나이트, 와, 타이탄 킹과 합체하면은 꽤 멋있어지죠? 어, 큐브 암모나이트로 변형.
디엑스 타이탄킹과 초동물 합체. 자, 이미 얘기했으니까 넘어가고요. 어, 만든 곳은 반다이 남코 타일랜드 태국에서 만들었고요. 이천이십 년도 이월에 만들었네요. 자, 반다이 남코 코리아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고 세 살 이상부터 갖고 올 수 있어요. 큐브 암모나이트 요게 많이 있네요. 오. 자, 그 다음에는 봤던 거는 지나가고요. 아, 제가 그때 보여드렸던 바로 공유어차 디엑스 브라키오 엠페러예요. 자, 리뷰는 보여줬지만 아, 여기서는 처음 보여드린 거니까 안 본 사람들 위해서 한번 보여줄게요. 초거대 공룡 큐브 브라키오 초거대 변형. 아, 여기서 브라키오 사우루스에서 거대 브라키오 엠페러로 변신하는 로봇이죠. 자, 이렇게 큐브 모드도 만들 수 있고요. 브라키오 엠페러 변신한대요. 어, 자, 보면 안에는 브라키오 엠페러 본체 한 개, 스피어 본체 한 개, 브라키오 투구 파츠 한 개, 다리 파츠 좌우 각각 한 개, 각각 한 개, 그리고 사용설명서 한 개가 들어있어요. 큐브에서 자, 다리, 어, 브라키오 스피어를 장착하면은 다리가 펼쳐지는데요. 자, 브라키오 스피어는 브라키오 투구하고 스피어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굴리기 놀이도 할 수 있고요. 여기서 브라키오 스피어를 회전시키면요, 자동으로 변신합니다. 머리에 팔이 펼쳐지면서 브라키오 엠페러가 돼요. 그리고 버튼을 손을 총처럼 쥐어질 수가 있거든요. 이 스피어를 이 머리는 떼서 브라키오 투구를 떼서 여기 머리가 되고요. 자, 이거를 아, 그게 아니구나. 머리가 아니구나. 뭐지? 떼는 거였는데. 음, 투구. 음, 투구 맞는데. 그리고 이거를 손에 쥐어주면 이제 총이잖아요. 버튼 누르면은 고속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발사됩니다. 발사되는 어, 신용만 하는 거예요. 어. 자, 보면은 자, 여기 여러 가지 큐브가 하나를 합체하면은 이렇게 비스트 주라식 브라키오 킹 될 수 있대요. 이렇게도 합체할 수 있고요. 어, 멋있네요. 그죠?
자, 이게 바로 비스트 쥬라식 브라키오 킹이에요. 엄청 멋있죠? 더, 어, 예전에 오션 엠페러보다 훨씬 고급스러워진 모습이에요. 보라색에다가 얼굴도 멋있어요. 오, 여기다는 어깨에 포도도 달 수 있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다 합치하면은 쥬라식, 비스트 쥬라식 브라키오 킹이 될 수 있다고요. 멋있다. 열네 대 애니멀 큐브와 제가 동물 합체. 나머지는 어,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나온 거 빼고는 똑같으니까 넘어갈게요. 어, 그렇군요. 가격은 칠만 이천구백 원. 자, 그 다음 신제품 바로 애니멀포스 공룡합체 디엑스 쥬라식 킹이에요. 가격은 칠만 이천구백 원. 가격이 거의 브라키오 엠페러 급이네요. 예전에 나왔던 라이드킹이라고 똑같으니까 그나마 양심적으로 나왔다는 생각이 드네요. 솔직히 라이드킹을 색깔놀이 한 거랑 비슷하거든요. 색깔놀이를 하고, 어, 거의 색깔놀이네요. 거의. 한번 보도록 할게요. 디엑스 쥬라식 킹 지에이치아이 큐브가 합체하면은 세대 공룡 큐브 합체, 변형 합체, 쥬라식 킹이 되고요. 어, 그렇군요. 자, 여기 보니까 이거는, 어, 이거 뭐지? 코프서가? 코프서가 아닌 것 같은데. 음. 한번 무슨 공룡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세 개의 공룡인데요. 아, 여기 보니까 큐브 모사, 모사사우루스군요. 어, 큐브에서 모사사우루스 변신하고요. 큐브 모사. 그리고 큐브 스테고. 아, 이게 스테고사우루스였어요. 어, 큐브 스테고. 그리고 큐브 트리케라, 트리케라였구나. 어, 얘가 쥬라식 킹으로 합체해요. 어, 색깔도 엄청, 엄청 촌스럽네. 자, 보니까요. 일 세대 애니멀 큐브 합체해서 애니멀 쥬라식 킹도 될 수 있대요. 와, 이렇게 여기 있는 게 합체하면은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어, 멋있다. 그리고 쥬라식 킹 얼굴은 멋있는데 말이죠. 색깔이 조금 촌스럽네요.
자, 그리고 자, 보면은 자, 큐브 모사가 큐브, 아, 큐브에서 G 큐브가 큐브 모사 변신하고 H 큐브가 큐브 스테고 변신하고 큐브 트리케라가 이제 굴리기 놀이 할 수 있고요. 열, 이게 합체하면 쥬라식킹이 되고요. 그리고 열 세대에 큐브 볼드 이글, 큐브 그램퍼스, 큐브 래빗, 큐브 맘모스, 큐브 치타, 큐브 맨드릴, 큐브 기린, 큐브 몰, 큐브 베어, 큐브 배트. 이건 다 별매인데요. 얘들이 다 합체하면은 쥬라식킹까지 합체하면은 열 세대 합체 애니멀 쥬라식킹이 된대요. 와, 멋있다. 여기 안에는 지금 큐브 모사 한 개하고 큐브 스테고 한 개랑 트리, 큐브 트리케라 한 개랑 사용 설명서 들어있대요. 나머지는 어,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일인 거랑 빼고는 다 똑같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만나봤는데요. 오늘 추천하는 제품은 바로 브라키오 엠페러를 추천하고 싶어요. 나머지는 색깔이 촌스럽네요. 자, 그러면은 근데 나중에 합체하려면은 쥬라식킹도 필요하겠죠. 하지만 저는 브라키오 엠페러만 마음에 드네요. 그러면은 이곳은 어딜까요? 바로 이마트 용인점이요. 필요한 이곳에 와보시고요. 다음에 어떤 사건이 있을지 사건 현장으로 출발합니다. 사건 현장으로 고고!